안녕하십니까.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지폐의 이 부 시간입니다. 우리나라 지폐 일 부에서는 해방 이후 최초의 한국은행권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천원권의 도안은 주일 대표부에 걸려있던 이승만 대통령의 초상화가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지폐가 해방 이후 최초의 백 원 지폐입니다. 백 원권은 주일 대표부에 소장되어 있던 책자에서 골라낸 광화문이 도안이 주 소재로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때의 긴박한 사정으로 도안은 최소한의 미술적 품위를 담았으며 위조방지 효과를 유지하는 선에서 숨은 글자가 들어간 특수지에 평판 인쇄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아도 도안이 정말 예술입니다. 그리고 종전의 조선은행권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문자를 표기한 데 비해 이때 발행된 한국은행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문자를 표기하였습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남침한 북한군은 침범 지역 내에서 북한 화폐를 강제 유통시켰으며 한국은행 본점에서 미발행 조선은행 천원권을 불법 발행하고 조선서적 주식회사에서 사십팔 에이 기호 조선은행 백 원권을 불법 인쇄하여 남발하여 침범지역 내의 경제를 교란하였다. 이 사십팔 에이의 조선은행권은 지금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만 남침한 북한군이 발행한 것인지 아닌지는 본인도 모릅니다. 이것은 천구백사십칠 년도부터 발행한 지폐이니깐 알 수가 없겠죠. 이에 정부에서는 북한이 점령한 지역에서 불법적으로 발행하고 남발한 조선은행권의 유통을 막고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십팔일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이를 한국은행권과 교환토록 하였습니다. 한국은행은 이 긴급명령에 의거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십육일까지 전후 다섯 차례 걸쳐 교환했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에 발행된 천원권과 오백 원을 알아보고 한국조폐공사 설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이었습니다.